얘는 뒤가 높고요. 그리고 앞이 낮습니다. 스워커 구조는 뒤가 낮고 앞이 높으면서 이 라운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역할은 평지에서 내 몸을 밀 수 있고 경사면을 만나도 이 뒤쪽, 뒤꿈치 쪽은 갖다 착지 구간이고 내 몸이 위로 올라가기 위한 에너지 발생은 이 앞, 이 구조로 돼야 되는데 이 신발 구조는 그 구조가 아닙니다.
こちらの 方がチャン・ソンヨルさんです。政府関係 や大学などの要請で正しい歩 き方の講師を務め、韓国ではテレビ にも数多く取り上げら れてい
전체가 닿게끔 돼 있죠. 밀고서 당겨서 걷는 게 아니라 딛고 다음 발 가고 딛고 다음 발 가는 구조. 이렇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스워커로 신고 다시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스워커로 갈아 신었고요. 이 구조가 돼야지만 경사면으로 올라갈 때도 숙이는 것이 아니라 직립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한쪽 발, 제가 늘 강조합니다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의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이 되면서 보행이 가능하게 됩니다. 제가 신고 있는 신발 자세교정 워킹화 스워커입니다. 저는 스워커를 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